오늘은 개학하는 날입니다. 고등학교 삼 학년의 첫날이죠. 선생님이 시간표를 보내주셨는데 삼 구 과목이 에이비씨 막 이런 식으로 표시가 돼 있는데 거의 네 시거든요. 그래서 일단 그냥 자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오랜만에 교복 입어요. 헐, 왜 이렇게 깜깜해? 이게 화면은 밝게 나오는데 지금 엄청 어둡거든요? 를 샀어요. 원플원짜리만 사는데 원래 오늘은 첫날이니까 특별히 한 명의 짐이 있거든요. 번호대로 일단 앉아야 하나? 나 여기라고? 맨 앞줄이라고? 지금 여섯 시 오십팔 분이고요. 어저께 너무 졸려가지고 학원 갔다 오자마자 씻고 바로 잤어요. 그래서 지금 한 여섯 시간 정도 잤어요. 아무도 없다. 사물함 갇혀있는. 어제 너무 정신없고 피곤하고 별로 한 건 없긴 한데 하루 만에 이렇게 체육복으로 아무도 안 오네.